별이 되고 싶은 별 불가사리. 어, 핑, 어디야? 렉스, 정찰 다 하고 가는 중이야. 응, 우리도 기지로 가고 있어. 이따 봐. 더 빨리 가볼까? 어? 저게 뭐지? 어? 불가사리잖아. 불가사리가 왜 절벽에 있는 거야? 안 돼! 핑! 그린 파워 변신! 핑! 파워 부스터! 이, 이, 히, 야. 휴, 정말 다행이다.
정말 고마워.
아, 불가사리가 왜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위험했다고.
난 그냥 불가사리가 아니거든. 난 별이야.
별이?
봐봐, 나는 별 모양처럼 몸통이 다섯 갈래고 저 밤하늘의 별님처럼 반짝인다고. <laughs>
어, 아, 그렇지만 넌 불가사리인걸. 바다로 돌아가야지.
아니야, 난 별님이야.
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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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마, 별아.
<laughs> 너도 우리 가족처럼 내 말을 안 믿네. 엄마, 아빠, 난 밤하늘의 아름다운 별이 되고 싶어요.
어?
하늘로 올라가면 별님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얘야, 우린 별이 아니라 불가사리란다.
우린 하늘이 아니라 바다에 살아야 해.
아니야, 난 별이라고!
어? 아, 별아!
어디 가는 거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별이 될 수 있을 거야. 응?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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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구나. 그래도 집에서 많이 걱정하실 거야. 가자.
흥, 싫어. 별님이 되기 전엔 집에 안 가. 흥.
어, 이런, 어떡하지? 어, 어, 그래.
예쁜 바다별 누굴 닮았나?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닮았네. 어디 어디 닮았나? 눈망울이 닮았나? 뾰족 뾰족 뿔이 닮았네. 밤하늘에 빛나네, 바닷속에 빛나네, 반짝반짝 빛나네, 우리 닮았네. 예쁜 밤하늘 반짝이는 별들 별님하고 닮았네 별불가사리. 어둠 속에 환하게 빛나는 바다별 너를 항상 지켜봤단다. 우리하고 닮았네 별불가사리 바닷속의 별님이라네. 나도 별님이라고?
응?
난 밤하늘이 아니라 바다의 별이었어. 핑, 집으로 돌아갈래.
좋은 생각이야.
별아!
응?
어?
엄마, 아빠!
렉스, 비키!
아가, 왜 여기까지 온 거야? 아빠가 많이 걱정했단다.
무사하니 다행이야.
음,
그냥 가버려서 죄송해요. 엄마 아빠 말이 맞았어요. 난 하늘의 별님이 아니라 바다의 별이에요. 하늘이 별님들이 있으니까 외롭지 않은 것처럼 바다도 별이 없으면 외로울 거예요.
별아.
우리 아가 그새 많이 컸구나.
너희 덕분에 우리 아이를 찾았어.
정말 고마워.
아니에요.
저희가 할 일인걸요. 별이랑 놀아서 재밌었어요. <laughs>